너 요즘 안 보인다? 잠깐 있어? 다른 방에서 보여? 뭐? 그럴 수 있지. 너 이 녀석 오늘 이거 보러 왔어야지! 어디 있냐고! 처음 보는 건 1년 후에 나. 틀림없이 괴로웠겠지. 하지만 그 고통이 내게 집념을 줬지. 그래서 없었던 일로 할 수는 없었어. 이걸로 드디어 계획의 본자에 들어갈 수 있다. 요나를 구하고 슈타인즈 게이트에 들어갈 계획이다.
これより 最終ミッション、オペレーショ ンスクルドの概要を説明する。
지금부터 마지막 미션, 오퍼레이션 스쿨드의 개요를 설명하지.
もがき続けた3週間は全て意味があったことなんだ。
확정된 과거를 바꾸지 않고 결과를 바꿔봐. 최초의 너를 속여라. 다른 모비들도 속여라. 그것이 슈타인즈 게이트에 도달하기 위한 조건이다. 실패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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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다. 이 녀석 요나를 구하려다 실패했어.
실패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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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자신을 속이다 못해 모든 걸 없던 거로 만들어버렸어.
<laughs>
구한 게 뭐냐고.
아니야, 사실 요나가 졸업할 뻔했는데 이 녀석이 세계선을 바꿔가지고 요나는 졸업하고 자신은 소멸한 거임.
이런 모자. 요나 그 합방 때 트림 한 걸 맞고 소멸했어.
<laughs> 없잖아! 근데 이 녀석 글 잘 썼네. 패러디 잘했네.